자, 이번 주 롤하이는 106회차 롤하이고요. 8월 9일부터 8월 15일까지의 영상들 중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동영상으로 잘 설명되어 있는 고정 댓글을 남겨드릴 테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 주 첫 번째 영상입니다. 자, 단일 모드가 나왔군요. 단일 모드. 괴라는 나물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괴라는 나물. 저 그 아크샨과 람머스네요. 아크샨 대 람머스. 아, 궁극기. 자, 어? <laughs>
빨강팀 quadra kill.
아, 반사됨으로.
Pentakill.
아, 이게 그 아크샨이 이 따다다다다다 쏠 때 그거 다 반사 데미지 되겠다. 자, 람머스 점프 하고 W 쓰니까 다 죽어요. <laughs> 아,
빨강팀 quadra kill.
자, 여기 아크샨 시체들이 다 같이 누워있어요. 아, 야, 너무 절대 못 이기는 매치업이네. 아이고, 아유, 웃음소리와 함께 시작하는, 자, 깜빡깜빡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룰루 단일 모드네요. 자, 어! 야, 뭐야! 어, 뭐야, 깜빡깜빡. 이거 왜 이래? 어, 야, AD 룰루. 이게 그 버그가 아니라 제 생각에는 룰루 궁이 겹치면은 뭔가 이렇게, 아, 버그인가? 아무튼 룰루 궁이 겹치면은 뭔가 이렇게 생기는 버그인 것 같아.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일단 궁 썼어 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일단 궁 썼어. 자, 정글과 봇듀오네요. 자, 애쉬 궁! 오, 무빙 좋아. 애쉬 궁. 어! <laughs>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와, 이게 죽네. 역시 루시안. 루시안은 정말 어메이징하게 죽어. 자, 한번 보자고. 오리아나한테 노렸는데, 와, 오리아나 진짜 무빙 좋았어. 하지만 나는 top을 노렸다. 와, 대포 미니언이 하나 껴있어가지고 원거리 미니언이 너무 많았어. 와, 원거리 미니언이랑 대포 미니언이 진짜 세거든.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로프 액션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야, 이거 뭐야, 기대되는데? 아크샨의 스카너. 아크샨의 스카너 궁.
<laughs> 아우! 야! <laughs> 이거 데미지도 다 들어가네. 그러니까 이제 스카너 궁 쓴 다음에 E 쓰면은 쭉 데리고 가면서 총알 다 매길 수 있고. 그 다음 영상입니다. 땡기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땡기어. 이것도 단일 모드네요. 강함 과시라는 제목을 갖고, 아이디를 갖고 있는 블리츠. 깡통 대결이네. 깡통 대결. 와, 내 모데가 너무 세다. 두당 하나씩 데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자, 오! 자, 블리츠. 블리츠. 땡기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야, 궁쿨. 자, 땡기어. 아야, 궁쿨 왜 이렇게 짧아? 아, 말이 돼? 자, AP 블리츠 쿨감을 엄청 올렸나봐요. 자, 여기서 궁극기 한번 쓰고, 다음 그랩. 다음 그랩, 궁극기. 자, 그 다음 그랩, QE 궁. 와, 씨. 아, 이게 블리츠 3렙 궁이 쿨이 되게 짧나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끝까지 간다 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워윅이네, 워윅. 워웍이요. 자, 피냄새를 맡고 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간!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안 따라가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안 따라가지지 않나? 리콜 타는 거는 내가 알기로는 안 따라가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좀 너무하다. 이건 좀 패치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이조리얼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이즈리얼 노란 이즈. 아, 노란 조이. 노란 조이가 진짜 조이가 됐다. <laughs> 노란 조이가 조이궁을 들고 있는 노란 조이. 자, 비전 썼고. <laughs> 자, 조이궁 이용해가지고. 아, 조이궁 한 번 더. 조이궁이 쿨이 짧거든. 그 이즈리얼 한 다음에 조이궁 나와가지고 이거다 싶어가지고 하셨나봐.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집착맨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집착맨. 자, 사이온의 한타 이니시 샤코 영상인 것 같은데. 자, 한타주 집착맨입니다. 자, 샤코 박스질.
자, 샤코, 드래곤 스킬 한 것 같아. 드래곤 스킬. 공 써주고. 분신 보내고요. 하나씩 하나씩. AP 샤코네. AP 샤코. 박스 세지, AP 샤코. 자. 애쉬. 아, AP 샤코 너무 약해, 이가. 애쉬. <laughs> 애쉬. 애쉬. 와, 박스. 아! 또 궁 돌았어, 또 궁 돌았어. 아우! <laughs> 와! 잘 피해. 이걸 다 잡았네. 한타에서 죽은 애들이 살아서 돌아올 때까지 안 죽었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 다 뜬 조이 실전편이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다 뜬 조이 실전편. 조이 궁극기 이용하는 캐릭이네 또. 다 뜬 조이. 자, <laughs> 왜 탐켄치도 좋아 보인다. 자, 와우! 야, 이거는 진짜 조이궁 중에서 이것도 진짜 좋은데? 조이궁 땡겨. 와, 조이궁 활용 거의 뭐 S급인 것 같습니다. 노틸러스 정도면은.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장판교 알리스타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장판교 알리스타. 칼바람이고요. 자, 세트궁 맞았어. 너무 아파. 세트 반피 나갔어. 자, 너무 체력이 낮은데? 자, 체력 너무 낮은데? 위기인데? 자, 초시계. 자, 박치기. 야, 야! <laughs> 잘하네. 자, 켄치까지? 아, 켄치가 쫄아가지고 못 들어왔어요. Q로 하나, W로 하나. 아, 컨트롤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충돌사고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어요. 충돌사고. 자, 누누, 칼바람 누누. 굴려야지. 자, 굴려요. 충돌사고 갑니다. 자, <laughs> 야! 아이씨. 야, 이거 제대로 사고가 났는데? 바로 그냥 뻗어버렸는데요. 니은 니은 기역으로. 자, 여기서 이제 <laughs> 그러니까 맨날 말파이트만 이런 걸 당하는 것 같아. 어? 뭉굴리고 말파이트. <laughs> 자기 머리가 더 센 줄 알았는데 쇠구슬이었어, 쇠구슬. 자, 그 다음 영상입니다. 제드는 킨드가 밉다라는 제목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자, 제드는 킨드가 밉다. 제드와 킨드. 어야, 너무 센데 이거. 아유, 누가 여기다 이렇게 알을 잘 뿌려놨어. 누구야? 누가 이렇게 맛있게 잘 심어놨어. 아, 밟았어, 밟았어요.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라.
친구. 아유, 누가 이렇게 설계를 잘 해놨어. 아유, 아우, 마지막 하나. <laughs> 야, 이거 뭐 지뢰 냄새를 잘 맡네. 어떻게 이렇게 다 밟냐? 아니, 맵에 있는 걸 다 밟고 다녀. 자, 여기까지가 이번 주 롤하이 영상들이었고요. 자, 이제 투표 빨리 갑시다. 투표. 자, 이번 주 4등 영상이었습니다. 땡기어였고요. 블리츠 대 모데카이저의 단일 모드. 자, 이제 블리츠 한 명씩 잡았어, 얘네들이. 블리츠 한 명씩 잡은 모데카이저들인데, 자, 라스트 블리츠를 죽이러. 아우, QER 하고 그 다음에 다음 풀에 또 QER. 와, 이러면 문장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땡기어였어요. 자, 이번 주 3등 영상입니다. 이번 주 3등 영상. <clears throat> 끝까지 간다. 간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아무리 봐도 패치를 좀 해줘야 돼. 이건 말이 안 돼. 이게 그 따라가는 판정인데 리콜까지 따라가는 거는 에바지. 깜빡깜빡이었습니다. 이번 주 2등 영상. 자, 룰루궁 5개를 한 군데에다가 하면 이렇게 되나봐요. 와.
자, 와, 엄청 세. 자, 룰루공 5개를 한 군데다 쓰면은 이런 식으로 되나 봅니다. 자, 이런 영상이었고요. 자, 대망의 이번 주 1등 영상 충돌사고였습니다. 충돌사고. 진짜 리얼 충돌사고처럼 그려졌습니다. 어? 자, 가죠. 불려요. 말파이트! 아! <laughs> 진짜 쇠구슬에 맞은 것처럼 넘어졌어. 진짜 리얼해. 자, 그럼 여기까지가 롤하이 106회차였고요. 언제나 말씀드리듯 영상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107회차로 돌아올게요. 유바!